완료 파트를 봐야 되는데
어, 별이야. 어,
이렇게 수직선을 그리면 편해요. 아마 그럴걸요?
어,
이 과거에 있던 일부터 현재까지 이어지거나 막 끝난 일을 현재 완료라고 해요.
네. 음,
그 과거 완료는 그 대과거?
어, 네.
여기 대과거가 있는데 거기서부터 과거까지 이렇게 이어진 거를 과거 완료라고 해요.
어, 네. 어, 예를 들면요?
어, I had brushed my teeth before I went to
네. 네. 어, 네.
<laughs> bed.
네. <laughs> 아, 어, 어.
<laughs> 주절이 그 이렇게 그러니까 예문으로 설명하면 여기에는 can이 들어가야 돼요.
아, 그거였구나. 네. 어, 네. 음.
꼭.
음.
said면 여기도 아마 could 일 거고.
아까 그 says하고 뒤에는 무조건 can이 들어가야 된다고 하셨는데 혹시 그러면 과거 시는 못 쓰나요?
네.
앞에 현재 시면?
음, 쓸 수 있대요.
쓸 수 있죠.
자, 그럼 앞에 주절에 있는 동사의 시점이 저는 중요하다고 보는데 지금 말했던 게 현재잖아요. 그럼 뒤에는 현재도 되고 과거도 되고 미래도 되지 않을까요?
네. 과거도 돼요? 미래도 혹시 돼요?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나는 성공할 거야라고 말할
경빈이 어, 어, 그렇죠. 지금 나한테 말한 시점에 선생님 저 어제 공부 열심히 했어요.
아, 아.
요것도 되는 것 같아요, 그죠?
아, 그러네.
근데 안 되는 게 뭐예요, 선생님? said이면 과거 시제면?
현재가 안 돼요.
그렇죠. 과거 시점이 이미 정해져 있으니까. 그리고요. 그러면 과거 시제 말고 또 뭐가 되는 건가요?
그 과거 완료.
그렇죠. 어, 좋아요.
그래서 저 완료 진행 시제는 뭐예요?
아, 그러네.
아, has
Have been ing.
오,
been ing.
맞아요. 그럼 개념이 어쨌든 시제를 나누는 거니까 어떻게 돼?
지금까지 뭐뭐 해왔었던.
그렇지.